IT의 발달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되면서 손으로 글씨를 쓰는 일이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감성을 표현하는 손글씨가 고객들에게 크게 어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획일화된 디지털 폰트에 싫증난 고객들을 어떻게 사로잡고 있는지 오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술 이름을 다양하게 표현한 손글씨가 돋보입니다. 젊은 층 타깃의 술에는 깔끔하고 세련된 글자체가, 어른들이 선호하는 전통술에는 복고풍 글자체가 쓰여 있습니다. 기계적 표현이 아닌 손으로 쓴 개성 있는 글자체인 캘리그라피는 최근 다양한 상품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와가지고 소비자 need가 아날로그를 찾아간다는 거죠. 아날로그를 찾아가기 때문에 소품종 다량 생산 시대 때는 소비자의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양한 욕구들이 있고 거기에 맞춰서.
이처럼 아날로그적 감성이 담긴 손글씨가 인기를 끌면서 이를 배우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취미로 시작하지만 자격증 획득이나 창업에 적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논현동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눈에 쉽게 띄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상호와 메뉴판을 손글씨로 제작했습니다.
캘리그라피 메뉴판을 했을 때 차이점이 많이 있을까 생각을 하고 시도를 했는데 손님들 반응도 의외로 좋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더 강조가 됐어요. 그래서 매출 증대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소비자들의 아날로그적 감성을 잡기 위한 노력은 디지털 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PC가 결합된 이 최신 제품은 자유롭게 손글씨를 쓸 수 있는 기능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손가락 터치로 입력했을 때보다 다양한 묘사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사용으로 개인의 글씨체가 사라져가는 시대에 감성을 담은 손글씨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